올여름 엄청 실이 더웠는데 처서도 지나고 해서 좀 물러갔나 했더니 다시 더워서 이 시간은 오이와 미역을 가지고 시원한 냉국 좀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먼저 그 미역 한 컵을 그 찬물에다 담궈 놓고 미역을 그 보조해 줄 수 있는 청양 홍고추 또 요게 들어가면 얼큰하고 색깔도 이뻐서 다방면으로 또 식감이 살겠지요. 자, 요거를 좀 가운데를 갈랐으면 씨를 쏙 빼가지고 쫑쫑 다져줍니다. 길쭉한 것보다 쫑쫑 다져주면 떠먹을 때도 이렇게 걸리적거리지 않고 또 술술술 넘어가겠지요. 자, 다듬어 놓고 다음은 오이 가늘고 싱싱한 거 새파란 걸로 좀 해주면 좋겠어요. 자, 요거를 껍닥만 채를 썰면 좋은데 또 편하게 할 수 있는 또 채칼이 있으니 채칼에다가 가늘게 채를 썰어주고, 그 속고갱이는 넣지 마세요. 물컹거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껍닥만 계속 썰다가 촉촉하고 그 물기 많은 속은 또 이렇게 하시다가 갈증 나면 떼어서 잡수고, 다음에는 냉면 육수를 쓰는데요. 사골 육수 말고 동치미 육수를 사용해 주세요. 이게 냉동실에 뒀는데 그 얼음을 좀 살살 이렇게 칼등으로 이렇게 찍어서 풀어놓고, 자, 이 사이에 저기 미역이 다 불었으면 조물조물해서 좀 한 두 번 헹궈서 주고, 이게 길면 먹을 때 걸리적거리니까 이 또한 쫑쫑 좀 썰어서 준비해 주고, 자, 이렇게 잘 썰었으면 넓은 볼에다가 부어서 얘를 밑간을 좀 해줘야 돼요. 그러면 뭐를 하냐면 꽃소금 한 티를 우선 넣고, 여기에 자, 다진 마늘도 넣을 텐데 다진 마늘이 사실 냉동실에 넣었더니 색깔이 조금 그래요. 이해 좀 해주세요. 반 스푼, 그리고 설탕 한 티. 그래서 조물조물 해놓고 이어서 오이도 넣어서 밑간이 되도록 서너 번 주적주적 해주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오이나 미역이 수용할 수 있도록 물을 2컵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었으면 여기서 간을 한번 보세요. 간을 좀 봤는데 너무 슴슴해서 꽃소금 한 티를 이렇게 첨가해서 좀 녹으라고 또 주적주적 해놓고 바로 양조 식초를 넣는데 이렇게 가득 2스푼을 넣어주고, 자, 이렇게 넣었으면 육수, 냉면 육수 바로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붓고 이제 색깔 나도록 쫑쫑 다져놓은 청양고추도 넣어주고, 마지막 빠지면 서운한 깨소금이나 통깨를 좀 넣어줘야겠죠. 저는 깨소금을 넣는데 여기서 깨소금 통깨는 편할 대로들 이제 넣어서 잡수시면 되겠고, 이제 마지막 더위 같은데 이렇게 더울 때 간단하게 냉면 육수로 미역냉국 해서 잡숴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